예레미야 삼십팔 장. 그러자 마탄의 아들 스라티아와 파스르 아들 그달랴와 셀레먀 아들 유칼과 말키야의 아들 파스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의 고한 말들을 들었으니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성읍에 남아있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의하여 죽을 것이나 칼데아인에게 나가는 자는 살리라. 그가 자기 생명을 약탈물로 가질 것이므로 그가 살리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성읍이 반드시 바빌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겨지리니 그가 그것을 취하리라 하더라. 그러므로 고관들이 왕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왕께 간구하노니 이 사람을 죽이소서. 이는 이 사람이 그러한 말들을 그들에게 말함으로써 이 성읍에 남아있는 천사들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며 이 사람은 이 백성 안녕을 구하지 아니하고 해를 구함이니이다 하니 시드기야 왕이 말하기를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있노라. 이는 왕은 왕은 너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예레미야를 붙들어 그를 감옥의 뜰에 있는 한멜렉의 아들 말키야의 지하 감옥에 집어넣었는데 그들이 예레미야를 줄로 내리더라. 그 지하 감옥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에 빠졌더라. 그때 왕궁에 있는 내시들 중 한 사람인 에디오피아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지하 감옥에 집어넣은 것을, 것을 들었는데 그때 왕이 베냐민 문 앞에 앉아있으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로 악을 행하였나이다. 그들이 그를 지하 감옥에 집어넣었으니 그가 있는 곳에서 굶어 죽을 것 같나이다. 이는 성읍에 더 이상 빵이 없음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에디오피아인 에벳멜렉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여기서 너와 함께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지하 감옥에서 끌어내라 하므로 에벳멜렉이 그와 함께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의 보고 밑으로 내려가서 헌것과 헌옷가지를 취하여 그것을 지하 감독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줄로 내리게 하고 에디오피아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헌것과 헌옷가지를 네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다 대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더라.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들어올려 지하 감옥에서 그를 끌어내었더니 예레미야가 감옥의 뜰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주의 전에 있는 셋째 입구로 그에게 데려오게 하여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내게 한 가지 묻겠노라. 내게 아무것도 숨기지 말라 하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말하기를 만일 내가 그것을 왕께 밝힌다 해도 왕께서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 내가 왕께 조언을 드린다 해도 왕께 서는 내게 경청하지 아니하시리이까 하더라. 그러므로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은밀히 맹세하여 말하기를 우리에게 이 혼을 만드신 주께서 살아계시거니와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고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너를 주지도 아니하겠노라 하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말하기를 만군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네가 바빌론 왕의 고관들에게 의심 없이 나아가면 네 혼이 살겠고 이 성읍도 불로 살라지리지 아니할 것이요 너와 네 집이 살 것이나 만일 네가 바빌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그때는 이 성읍은 갈대아인들의 손에 주어져서 불사름이 될 것이며 너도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리라 하더라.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나는 갈대아인들에게 항복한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노니 이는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함이라 하나 예레미야가 말하기를 갈대아인들이 왕을 넘겨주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바라오니 네가 왕께 고한 주의 음성에 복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잘될 것이며 왕의 혼이 살리이다. 그러나 만일 왕께서 나아가기를 거부하신다면 이것이 주께서 내게 보여주신 말씀이니이다. 보라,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들은 바빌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리하면 그 여자들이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덮쳐서 너를 이겼도다. 네 발이 진창에 빠지니 그들이 돌아갔도다 하리니 하리라. 그러므로 그들이 네 모든 아내들과 네 자녀들 갈대아인들에게 끌어낼 것이요 너는 그들의 손에서 피하지 못하고 바빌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너로 인하여 이 성읍이 불살라지리라 하더라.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누구도 이 말들을 알지 못하게 하라. 그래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내가 너와 함께 이야기한 것을 고관들이 듣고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한 것을 이제 우리에게 밝히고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한 것도 밝히라 하거든 그때는 내가 그들에게 말할지니 네가 내 왕 앞에 내 간구를 드려 왕이 나로 하여금 요나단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해달라고 하였다 하라 하더라. 그러자 모든 고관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으니 그가 왕이 명한 그 모든 말대로 그들에게 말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말하는 것을 그치고 떠나갔으니 이는 그 일이 알려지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의 뜰에 거하였으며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을 때도 거기 있었더라. 아멘.